국어어휘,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도식. 사물의 구조, 관계 변화 상태 따위를 일정한 양식으로 나타낸 그림 또는 그 양식. 회사 조직의 구조를 도식으로 나타내다. 등락. 물가 따위가 오르고 내림. 올해 들어 주가가 연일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와해. 기와가 깨진다는 뜻으로 조직이나 계획 따위가 산산이 무너지고 흩어짐 또는 조직이나 계획 따위를 산산이 무너뜨리거나 흩어지게 함. 공산체제의 와해. 도식. 사물의 구조, 관계 변화 상태 따위를 일정한 양식으로 나타낸 그림 또는 그 양식. 회사 조직의 구조를 도식으로 나타내다. 유동성. 형편이나 경우에 따라 이리저리 변동될 수 있는 성질. 대상은 고정된 것이지만 유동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등락. 물가 따위가 오르고 내림. 올해 들어 주가가 연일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침체. 어떤 현상이나 사물이 진전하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무름. 침체 국면. 와해. 기와가 깨진다는 뜻으로 조직이나 계획 따위가 산산이 무너지고 흩어짐 또는 조직이나 계획 따위를 산산이 무너뜨리거나 흩어지게 함. 공산체제의 와해. 도식. 사물의 구조, 관계 변화 상태 따위를 일정한 양식으로 나타낸 그림 또는 그 양식. 회사 조직의 구조를 도식으로 나타내다. 탐침. 지뢰 따위가 있는지 알아내려고 찔러보는 기구. 탐침 온도계. 유동성. 형편이나 경우에 따라 이리저리 변동될 수 있는 성질. 대상은 고정된 것이지만 유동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등락. 물가 따위가 오르고 내림. 올해 들어 주가가 연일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훈육. 품성이나 도덕 따위를 가르쳐 기름. 조부의 각별한 훈육으로 양육되던 장손 찬규가 철들고 제 어미를 만난 것은 그 나이 열 살 때였다. 침체. 어떤 현상이나 사물이 진전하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무름. 침체 국면.
와해. 기와가 깨진다는 뜻으로 조직이나 계획 따위가 산산이 무너지고 흩어짐 또는 조직이나 계획 따위를 산산이 무너뜨리거나 흩어지게 함. 공산체제의 와해. 괴리되다. 서로 어그러져 동떨어지다. 현실에서 괴리된 문학은 감동이 적을 수밖에 없다. 탐침. 지뢰 따위가 있는지 알아내려고 찔러보는 기구. 탐침 온도계. 유동성. 형편이나 경우에 따라 이리저리 변동될 수 있는 성질. 대상은 고정된 것이지만 유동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향유하다. 누리어 가지다. 자유를 향유할 권리. 훈육. 품성이나 도덕 따위를 가르쳐 기름. 조부의 각별한 훈육으로 양육되던 장손 찬규가 철들고 제 어미를 만난 것은 그 나이 열 살 때였다. 침체. 어떤 현상이나 사물이 진전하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무름. 침체 국면. 괴리되다. 서로 어그러져 동떨어지다. 현실에서 괴리된 문학은 감동이 적을 수밖에 없다. 탐침. 지뢰 따위가 있는지 알아내려고 찔러보는 기구. 탐침 온도계. 향유하다. 누리어 가지다. 자유를 향유할 권리. 훈육. 품성이나 도덕 따위를 가르쳐 기름. 조부의 각별한 훈육으로 양육되던 장손 찬규가 철들고 제 어미를 만난 것은 그 나이 열 살 때였다. 괴리되다. 서로 어그러져 동떨어지다. 현실에서 괴리된 문학은 감동이 적을 수밖에 없다. 향유하다. 누리어 가지다. 자유를 향유할 권리.